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게임을 쉽게 만들어드리는 지바비입니다. 자, 건틀렛이 이제 팔월 일일 오전 일곱 시에 시작이 되었죠. 저도 오픈 런을 진행을 했는데요. 보시다시피 한 번 죽고 나서 두 번째 캐릭으로 액트를 완료했습니다. 첫 번째 캐릭은 이제 액트 일에서 머베일 다 잡고 피 일 남기고 자폭하는 몬스터들한테 제가 몸을 갖다 대가지고 <laughs> 그래서 죽어버렸습니다. 두 번째부터는 조금 더 조심히 하자. 한 땀 한 땀, 음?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건너자 마인드로 해가지고 그때부터 계속 조금 조금씩 진행을 하면서 천천히 진행을 했습니다. 최대한. 저는 액트 삼 장에서 전직 뺑뺑이를 돌면서 포격분신의 거울 혹은 전멸 화살을 노렸습니다. 과정을 좀 설명을 해드리자면 액트 일에서는 서리칼날과 환무투로 진행을 하다가 십이 레벨의 산산조각, 그렇게 계속 진행을 하다가 액트 쓰리에 와서 이십팔 레벨 정도 되고 그때 폭발성 혼합물로 swap을 하는데요. 그 swap은 그라비시우스를 잡아서 얻어서 하는 게 아니라 도서관으로 가서 진행을 했습니다. 전직 뺑뺑이를 돌 때 저는 폭발성 혼합물이 편해서 진행을 했고요. 산산조각이 편하시다 그러면 산산조각으로 계속 진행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뺑뺑이를 돌면서 이제 활과 화살통 그리고 링크를 챙겨 두었는데요. 참고로 바마로 swap하실 때 대략 스무 개 이상의 패시브를 반환을 해야 되므로 무리하게 골드를 사용해서 도박을 하시는 거는 비추드립니다. 저는 무리한 도박으로 골드를 버느라고 시간이 더 지체가 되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사트 만에 포격분신의 전멸 화살이 떴고 그거를 변화의 오브랑 같이 팔아서 거울 화살로 바꿨습니다. gem들은 더보기에 있는 피오비를 보시고 직접 참고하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팔라딘 바마 같은 경우는 제가 직접 만들거나 하지는 않았습니다. 포이 버터라는 고수분이 계십니다. 팔라딘 바마를 이제 프레시아 리그 때 한번 하셨었는데 굉장히 마음에 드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피오비 보고 어 이거 너무 매력적이다. 저도 같이 해도 되겠냐? 여러분들한테 공유해도 되겠냐라고 물어보고 허락도 받고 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패시브 같은 경우는 액트 일에서 액트 삼까지는 여기 보이시는 거 요대로 따라서 찍어 주었고요. 만약에 제가 한 것처럼 바마를 삼 장에서 swap을 한다. 그럼 여기 보이시는 swap 있죠? 그걸 보시고 이대로 진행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순서 같은 경우는 여기는 무조건 먼저 찍어줘야 됩니다. 네, mastery까지 올라오시면서 스킬 효과 지속시간 증가 찍어주시고요. 요거는 조금 후순위로 찍어도 됩니다. 그 다음에 오시면서 여기에 있는 마나 점유 찍어주고요. 그 다음에 요거 꼭 찍어줘야 됩니다. 여기에 에이오이까지 눌러주시고 아마 이쯤 오시다 보면은 이제 슬슬 지능이랑 민첩이 모자라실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여기서 와서 한번 찍어주시고 위로 좀 올라오시면은 생명력, 뭐 능력치, 재생 이런 게 있고 위로 또 오면은 미니언 있고요. 여기서 생명력 있고 그다음에 점유, 그다음에 미니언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저는 여기서 어, 생명력을 조금 더 챙기고 싶어가지고 여기 오기 전에 여기를 먼저 찍어 주었습니다. 그래서 생명력을 조금 더 뻥튀기 시켜줬, 시켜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들 다 더보기에 있는 링크로 POB 남겨드릴 테니까 보시면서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뭐 스킬이나 이런 거는 다 여기에 있어요. 제가 지금 한 스무 시간 정도 깨어있는 상태여가지고 이 부분을 다 커버하지 못하는 점은 죄송합니다. 근데 POB 갖다 보시면은 다 어떤 gem들을 사용하는지 다 나와 있으니까 이거 보고 이대로 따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 건틀렛에서 액트를 밀 때 여러분이 아시면 좋을 만한 내용들을 한번 공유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한 다섯 가지 정도 되는데요. 첫 번째는 미끼 토템입니다. 미끼 토템 진짜 좋아요. 정말 좋습니다. 저는 액트 전 구간에서 미끼 토템을 사용했고요. 어그로를 끌어줘서 포지셔닝 및 딜을 넣는 자리를 각을 확보하는 게 너무 좋습니다. 자, 두 번째는 플라스크입니다. 플라스크 애매하다 싶으면 업그레이드 하세요. 뭐 감정 주문서 모자라요, 뭐 모자라요 생각하지 마시고 일단 플라스크를 업그레이드 시켜 놓으시면 그나마 죽을 확률이 좀 덜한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는 불안하다 하시면은 지역 레벨보다 레벨을 많이 높이셔도 전혀 문제 없습니다. 저도 하코를 잘 못하는 편이고 더군다나 건틀렛 같은 경우는 정말 어렵습니다. 저도. 그래서 뭐 예를 들어 독성도관 이럴 때 저는 막 육십일 레벨, 오십육 레벨 존인데 육십일 레벨, 육십이 레벨까지도 가고 막 그랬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도 너무 뭐 빨리 가야 된다라는, 뭐 누가 뭐 쫓아오는 거 아니잖아요. 네, 그러니까 천천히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십 일 동안 하는 이벤트입니다. 오히려 빨리 가려다가 죽었을 때 다시 힐록 보러 가는 게 더 처참합니다. 네 번째 같은 경우는 원소 저항은 액트 투부터 풀로 맞춰줄 수가 있어요. 도드랑 그다음에 알리라를 살리시고 장비에서 그리고 반지에서 저항들을 챙기시다 보면은 어느 정도 칠십오 퍼센트에 가까운 저항들을 챙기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카오스 저항 같은 경우는 육 장부터 중요해지는데요. 육 장에서 십 장까지는 몬스터들이 카오스 피해를 추가로 획득하기 때문에 카오스 저항을 조금이라도 좀 챙겨주는 게 좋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사십 퍼센트로 마무리를 했었고요. 액트가 끝나니까 삼십 도 줄어서 십입니다. 지금은. 마지막은 보스전에서 아니다 싶을 때는 빠르게 캐릭터 선택 화면으로 가십시오. 네, 진짜 아니다 싶으면 빠르게 나가시는 게 상책입니다. 그리고 다시 전 구간에 가서 leveling을 한다든지 템을 맞춘다든지 뭐 도박을 해서 더 좋은 템을 만든다든지 아니면 더 단단하게 하신다든지 이런 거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 정도면 다 말씀드린 것 같습니다. 바마는 선조맨처럼 막 모팩 사이로 들어가가지고 때려 부수고 막 이런 스타일이 아닙니다. 만약에 이 빌드를 하실 거면 플레이 하실 때 주의를 하시면서 플레이를 하신다면 무난하게 액트를 마무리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관건은 액트 삼에서 전직 뺑뺑이에서 얼마나 그 재미 빠르게 나오냐 이건 것 같습니다. 아, 물론 포콘으로 쭉 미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어떤 걸로 미시든 알려드린 팁은 적용되리라고 보고요. 다들 건틀렛 재밌게 즐기시면 좋겠고요. 영상 뒷부분은 액트별 중간 보스와 최종 보스 영상들을 모음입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앞으로도 여러분의 게임을 쉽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지 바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뭐야. 아, 뭐야. 어우! 와! 뒤, 뒤져! 뒤! 어, 뭐야. 아, 맞다. 이거였지. 아씨, 깜짝아.
Wisdom. Rare boots.
야야야. 와, 장난 없다.
어딨어? 오! 아! 아!
Portal.
그래, 딜찍을 해야 돼. 아, 알았다.
Life Flask.
아, 지랄하지 마. 아! 어, 어, 어. 아니야, 안 끝났어, 안 끝났어. 안 죽어, 안 죽어.
Damn you!
어딨어?
Damn.
아, 그거는 이제, 예, 무빙. 그래서 딜이 모자란 건데, 그러면? 어.
This world is an illusion, Exile.
아, 살았다.
I can't do this just yet.
어어. 혼돈도 문제 없지. 어, 아니구나. 아, 설마, 이거?
Now, Exile! Now, Exile!
아우, 아파라.
Now, let us see if you truly understand what it means to be Nightmare.
아이고.
I gave my life. Nightmare gave me so much more. Accept the gift of immortality.
오! 오! <laughs>
You are being selfish.
아!
아, man, come on. What the fuck? <gasps> 어쩔 수 없다. 어쩔 수 없어요. 나도 죽고 싶지 않아. 그러니까 저거 너무 빡셌어, 파도. 아, 팔 달려. 아, 네, 포탈컨 필수긴 해. 오. <clears throat>
I can't do this just yet. I can't do this just yet.
안돼! 야, 야, 뭐야, 뭐야, 뭐야. Holy shit. 잘못 들어왔다.
Let's fucking go!